안녕하세요. 리포터 박현진입니다. 오늘 저는 진주성에 나와 있습니다. 진주성은 역사적인 공간일 뿐만 아니라 이곳에서 아주 중요한 행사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의미 깊은 의식이 이뤄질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진주성에서 고즈넉한 풍경 속에서 역사적인 의미 한번 알아보러 가실까요?
매년 음력 3월하고도 보름날 진주성 안에서도 이곳 청계서원에서는 특별한 행사가 열린다는데요. 어떤 이야기인지 직접 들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오늘 이렇게 한복을 차려입고 계시네요. 혹시 어떤 분이신지 소개 간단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예, 저는 오늘 우리 그 진양정씨 은열공파 춘향제 제례위원장과 짐대를 맡은 정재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우리 민족의 의료혁명인 면화재배 성공을 하셨고 시계와 물레 등 직조기기까지 직접 창제를 하셔서 혁명적인 신경을 이루신 우리 고려맹신 문충공 정천익 선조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려고 영호남 유림들께서 뜻을 모아서 서원을 만들어 유림봉사를 했던 곳입니다. 그러나 조선말 대원군의 서원 철폐로 인해서 잠시 해철이 되었다가 1963년 종인들의 열망과 정부 지원 등으로 재건을 해서 지금 이 자리에 청계서원이 있게 되었죠.
네, 그러면 오늘은 어떤 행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건가요?
우리 고장 진주, 옛날에 진양이라고 불렀는데요. 진주를 본관으로 하는 성씨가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진주를 본관으로 하는 대표적인 성씨로서 진주정씨, 진주하씨, 진주강씨가 있습니다. 우리가 강하정이라고 이렇게 흔히 부르고 있는데요. 그 삼성씨 중에 오늘 진주정씨 은열공파 춘계제향 행사가 여기에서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춘향제에서는 어떤 분들을 배향하는 제례인가요?
오늘 춘향제는 고려 현종 때 병부상서를 지내셨고 거란의 침을 막아서 나라를 구하신 그 공적으로 금자 강록대부란 품계를 하사받으시고 또 공이 돌아가시면서 은열공 시호를 하사받으신 우리 진주정씨 은열공파 파조이신 은열공 정신열 선조님을 이곳 경덕사에서 배향을 하게 되고, 또 저쪽 우리 동편 숭원사에서는 우리 민족의 의생활을 솜을 통해서 한반도의 의료혁명을 일으키신 태흥공 정천익 선조를 비롯한 우리나라와 문중을 빛낸 7분 선조를 함께 배향하는 제례를 모시게 됩니다.
그럼 저희가 오늘 춘향제 잠깐 구경해도 괜찮을까요?
물론입니다. 우리 전통 제례와 조상의 숭고한 뜻을 기리고 후손들의 화합과 번영을 비는 좋은 시간이거든요. 편안하게 구경을 하시고 또 준비한 음식이 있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우리 전통 제례 속에서 선현들의 유풍을 마음껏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아, 네, 가보십니다. 그럼 지금 가보실까요?
예.
진주성 공북문을 지나 만나게 되는 이 건물, 도대체 어떤 곳인가 궁금했던 분들 많으시죠? 누군가에게는 여전히 낯설 청계서원 춘향제, 그 속으로 함께 들어가 봅니다.
오, 여기 사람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춘향제 한다고 듣긴 들었는데 정확히 설명해 주실 분이 어디 안 계실까요?
잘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후손 23세 손 정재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마이크로 뭐라고 하고 계시는데 지금 정확히 저거 뭐 하고 계시는 거죠?
오늘 춘향제를 진행해 왔는 분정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정확히 분정이 무엇을 의미하죠?
분정이란 오늘 그 제를 지내는데 각자 소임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분정 발표를 하는 이곳은 어디인가요?
이곳은 정교당입니다.
아, 정교단에서 지금 분정 발표를 하고 있는 거네요.
네네. 여기 정교당은 저희 동인들 간의 회의 장소이도 되면서 저도 후손들의 교육 장소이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 사람들이 다 같이 옆쪽 공간으로 이동하는데 제가 시작된 건가요?
네, 지금 뭐 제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그럴까요?
네.
봄에는 춘향제, 가을에는 추향제, 1년에 두 번 치러지는 특별한 제사를 위해 전국 각지에서 200여 명의 후손들이 모였습니다.
지금 제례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곳은 어떤 공간인가요?
네, 여기는 경덕사이고 저희들 그 파조이신 정신열 관전 선생님 제를 봉양하는 곳입니다.
그럼 좀 제례 순서 같은 게 어떻게 될까요?
제례 순서는 분정을 해가지고 제례 중에 제일 먼저 행하는 순서가 영신례인데 신인으로 가서 개독을 하고 진실이 잘 되었는지 총관이 점검하는 그런 예식입니다. 전패란 향을 올리고 선조 신인께 폐백을 드리는 예식입니다. 보통 초헌관은 보통 행사를 주관하는 주관자가 되는 것이 상례입니다. 나머지 아헌례, 종헌례, 음복례가 있는데 음복례란 신위께서 음양하신 술과 음식을 후손의 번영을 위한 복과 함께 내려주시는 순서입니다.
조상을 향한 고마움을 떠올리고 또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된다는 점이 가가호호 집에서 진행하는 제사와 아주 닮아 있었는데요. 문중들에겐 추모의 시간이자 잊혀져가는 우리 전통의 한 장면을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좀 더 특별해 보이는 순간입니다.
네, 지금 사람들이 빠져나오고 있는데 지금 제례가 그럼 끝난 건가요?
예, 망년회라 해가지고 제례의 마지막 순서를 폐백과 축문을 태우고 땅에 묻는 순서입니다. 그리고 뭐 예필이라면은 끝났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저희들이 그 숭은사에 가서 제를 모시는데, 숭은사에는 정천익 그 선조님의 외에 7분의 선조님을 모시는 곳입니다.
숭은사에는 문충공 정천익 선생을 비롯해 진주정씨 문중 7인의 선조를 모시고 있는데요. 은혜를 높이 존중한다는 뜻의 숭은, 그 이름이 딱 맞게 어울리는 장소입니다.
우리 대종교라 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직책인데 제가 이거 맡아서 잘 할 수 있을란가 걱정이 많이 되지만은 우리 종친들 모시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경덕사랑 숭은사에서 진행되는 제례를 다 보고 나니까 정천익 선생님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해지더라고요.
예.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예. 그 우리 문충공 정천익 선조는 목화씨를 원나라에서 전래한 문익점 선생의 장인이셨고, 문 선생이 중국에서 가져온 목화씨 열알 중에 절반을 장인에게 들어 심게 했는데 양쪽 집안 모두 대부분 싹을 틔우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로지 문충공 정천익 선조께서 심은 한 알에서 기적적으로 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한 알에서 우리 민족의 인류 역사를 바꾸게 한 것입니다.
네, 그 설명을 들으니까 그 가치를 더 잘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또 제가 이 정교단을 보니까 유방백색비가 세워져 있더라고요.
예.
어떤 의미를 가진 비인가요?
예, 유방백세라는 말은 중국 진서의 한원전에서 나오는 말인데요. 훌륭한 맹성이나 공적이 후세에 길이 길이 전해진다는 이런 뜻, 좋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 박정희 전 대통령께서 매나 재배와 보급으로 우리 민족의 어복 생활 향상에 크게 기여하신 문충공 정천익 선조의 공을 높이 치하시고 그 역사적 가치와 선생의 공적을 후세에 세세생생 전하고 숭고한 정신을 이어받자는 의미로 직접 써서 하사하신 의미 있는 비입니다.
굉장히 많은 의미를 담고 있는 유방 백색비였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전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의미 있는 시간 되셨습니까? 우리 고유의 전통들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고 역사 인식 또한 점점 희박해져 가고 있는 가운데 오늘 춘향제를 통해서 선조님들의 숭고한 정신을 이해하고 생각해보는 작은 단초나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긴 시간 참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청계서원을 둘러보면서 더 역사적인 가치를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무엇보다 저는 경덕사랑 숭운사에서 진행된 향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전통과 역사를 잇는 중요한 공간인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됐는데요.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이곳 청계서원에 오셔가지고 역사적인 가치도 느끼시고 아름다운 풍경도 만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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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